너는 생각하냐? 하고서 이 think에 대한 목적어 절이지. 여기 that이 생략이야. that이 접속사인데 목적어 역할하니까 생략을 할 수 있는 거고, 너는 생각하니 너가 가지고 있다고 유일무이한 독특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Chances are that이라고 나왔어. 이 that은 접속사야. 완전한 문장. 그리고 chances are that 하면은 뭐뭐 할 것 같다. that 문장 할 것 같다. that 문장 할 가능성이 높다. 이 뜻이야. 많은 다른 사람들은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똑같은 문제를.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의 연구이다. So, 그래서 it, 심리학은 도울 수 있다. 너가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5형식이잖아. help는 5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clears throat> 너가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문제를 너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될까? 덜 긴장하게 될까? 여기 이런 거 반대 단어 more이랑 바꾸지 않았는지 조심해. 자, 5분 전이었다. 지수의 큰 발표 5분 전이었다. 전체 학급 앞에서. 분사구문이지. 원래 문장이 뭐였어? 아이고, as, because, since. 이유의 접속사 she felt nervous야. 근데 지수랑 얘랑 똑같지. 그러니까 지우고 지우고 이거 ing에서 요거 남은 거지. 그래서 긴장감을 느끼면서, 긴장감을 느꼈기 때문에 지수는 신중하게 공부하고 있었다. 그녀의 노트를 책상에서. 그리고 이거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와야 되지. 부사 오면 안 돼. 이거 felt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그때 그녀의 선생님이 왔다. 왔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말했다. 그녀에게 <clears throat> 서 있으라고. 꼿꼿이 서 있으라고. 원더우먼처럼. Tell 마찬가지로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와야 되고 for도 중요. 몇 분 동안 꼿꼿이 서 있은 이후에 지수는 느끼지 않았다. 긴장감을 더 이상 느끼지 않았다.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사실 그녀는 자신감이 있었다. That 문장 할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다. 이 that 접속사야. 무슨 접속사예요? Confident. 감정의 접속사라고 보면 돼. 그녀가 would make. 이것도 시제 조심해. will 아니지.
Great presentation, 발표를 잘할 것 같다라는 자신감이 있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에이미 커디에 따르면, 이거 동격이야. 얘가 누구냐면 유명한 심리학자인 에이미 커디에 따르면 우리는 될 수 있다. 더 자신감 있게 될 수 있다. 이거 less로 바꾸지 않았는지 조심해라 이거야. 단지 by ing 뭐뭐 함으로써, 단지 꼿꼿이 섬으로써 <clears throat> 2분 동안 모전에 스트레스 있는 사건 이전에, 사건 전에 단지 꼿꼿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이고, 그 다음 우리의 몸은 바꾼다. 우리의 마음을 바꾸고 정신을 바꾸고 또 우리의 정신은 바꿀 수 있다. 우리의 행동을 바꿀 수 있다. 너는 원하니? 느끼는 것을 자신감 있게 되기를 원하니? 자, 그리고 want는 목적어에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쓰지 동명사 쓰면 안 되겠지. 마찬가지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너 자신감 있게 되기를 느끼고 싶어? 그러면 명령문, 명령문이지. 그리고 요거 먼저 설명을 하면은 with 분사구문인데 with 분사구문이 뭐냐면은 분사구문에서 파생된 건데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with 다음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여기 있지. 이게 요거 하면서 너의 서라. 너의 발을, 양발을 벌리고 서라. 벌리고 서라. 너의 양발을 벌린 채로. 그리고 두어라. 너의 손을 너의 허리에 갖다 대어라. 원더우먼처럼 딱 그 말이지. 너는 not only but also 나왔지? 너는 확신감, 자신감을 너의 자신에 대해서 확실함을 느낄 뿐만 아니라 보일 거다. 자신감 있게 보일 거다. 다른 사람한테도 자신감 있게 보일 거다. Not only A but also는 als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지. 그리고 as well as로 바꿀 수 있지. 자리가 바뀌지. 그래서 you will 까지 쓰고 B 부분 look 이 부분이 일로 오고 as well as 쓰고 이 부분이 일로 오고. 그 다음 본문 2로 가서 누가 도울 수 있을까? 내가 느끼도록, 더 잘 느끼도록 도울 수 있을까? 더 기분 좋게 느끼도록 이 말이지. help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온다고 아까 했었지. 자, 그가 졸업을 할 때, 고등학교에 내년에 고등학교 졸업을 할 때, 졸업하다는 뒤에 전치사 from이랑 같이 와야 돼. 태호는 원한다. 되기를 전문 농부가 되기를 원한다. 하지만 태호는 절대 말한 적이 없다. 누구에게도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뭐야? 농부 되고 싶은 거. 그는 걱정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속사, 감정의 접속사로 보면 돼. 걱정했다. 그의 부모님이나 그의 친구들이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걱정을 했다. 그래서 말을 못했어요. 이거 자동사야. 완전한 문장이야. 접속사야.
또 분사구문 나와. 마찬가지 이유의 분사구문이야. 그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정리하고 싶었기 때문에 태호는 결정했다. Take a 뭐야, 당일치기 여행을 기차 타고 혼자서. 그리고 뭐야, decide는 want랑 똑같이 목적어에 동명사 쓰면 안 된다. A day trip이니까 하루 갔다 오는 여행이지. 당일치기라고 해도 되고. 혼자서, 이게 재귀대명사. 기차에서 그는 말했다. 완전히 낯선 사람에게. 그리고 명사 다음에 ing 오면은 여기 주관대 be동사 생략이라 그랬지. 앉아있는, 그의 옆에 앉아있는 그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다시 기차에서 그는 말했다. 완전히 낯선 사람에게 그 옆에 앉아있는 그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그는 had no idea, I don't know랑 똑같은 거지. don't know랑. 그는 몰랐다. 왜 그가 그렇게 했는지. it은 뭐야? 완전히 낯선 사람에게 그의 문제를 얘기한 거. 그리고 여기 간접의문문. 간접의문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써야 되지. 문장에서의 역할은 명사 역할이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여기서 목적어 역할을 한 거지. 그래서 난 완전히 낯선 사람에게 그의 문제를 얘기를 했어. 하지만 그는 느꼈다. 훨씬 기분 좋아짐을 느꼈어. 언제? 그가 기차에서 내렸을 때. 그리고 이거 비교급 강조 별표. 비교급 강조는 뜻이 훨씬. which는 비교급 앞에, 여기 비교급 앞에 쓰는 형태 요거 중에 아무거나 쓰면 돼. 자, 충분히 이상하게도 우리는 종종 말한다. 낯선 사람에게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태호처럼. 그리고 이거 빈도부사 which 조동사 be동사가 있으면 뒤에다 쓰고 일반 동사 있으면 앞에다 쓰니까 여기 일반 동사니까 여기 which가 여기에 써야 된다 이 말이야. That is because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do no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왔는데 수동태야. 수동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판단 받아지는 거지. 왜 낯선 사람한테 말했어? 낯선 사람 어차피 내가 말해도 저 사람 나 누군지 모르잖아. 판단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시 그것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판단받을 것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고 이 about에 대한 두 번째 목적어야. 그들을 다시 볼 걱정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만약에 여러분이 문제가 있으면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 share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여러분이 공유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들과 그런 문제가 있으면 명령문 try, try ing 시험 삼아 말해봐라. 낯선 사람에게. 너는 훨씬 더 기분 좋아짐을 느낄 것이다. Try 다음에 to부정사는 노력하다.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 시험 삼아 한번 낯선 사람에게 얘기해보라. 여기 ing 와야 된다.
그 다음에 본문 3. 어떻게 내가 바꿀 수 있을까? 라이벌을 친구로. Turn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다야. 벤자민 프랭클린은 한때 가졌어. 정치적인 라이벌을. 여기 주, who 뒤에 주어 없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 그를 좋아하지 않는. 여기서 벤자민 프랭클린. 여기서 대명사가 굉장히 많이 나와. 대명사. 여기도 대명사. 그리고 여기 대명사. 그래서 시험에 이 대명사가 가리키는 사람이 누구인지 자주 나와. 그래서 내가 벤자민 프랭클린은 BF라고 표현을 할 거고 라이벌은 R을 이렇게 적을 거야. 그 뜻이야. 벤자민 프랭클린은 한때 가졌어, 정치적인 라이벌을. 경쟁 관계지. 벤자민 프랭클린을 전혀 좋아하지 않는. 프랭클린은 원했어. 되기를, 친구가 되기를 원했어. 그와 그 라이벌과. So 그래서 he 벤자민 프랭클린은 생각해냈어. 계획을. 그의 라이벌. 그의 라이벌 누구 말하는 거야? 그 라이벌 말하는 거지. 근데 his만 딱 밑줄 그어져 있어. 만약 his는 누가? 벤자민 프랭클린이잖아. 그래서 밑줄이 여기 다 그어져 있는지 아니면 his만 밑줄인지 잘 판단해라. 그래서 그 라이벌은 희귀한 책을 갖고 있었어. 그래서 프랭클린은 요청했어. 그의 라이벌한테 to lend 빌려달라고. 그에게, 벤자민 프랭클린에게 책을 빌려달라고. 며칠 동안. 그리고 여기서 사형식 동사니까 IO DO 온 거지. 자, 프랭클린이 그 책을 돌려줬을 때 프랭클린은 감사해 했다. 라이벌에게 매우 감사했다. 부사 와야 되지. 동사 꾸며주지. Since that day. 그날 이후로, 그날 이후로 그의 라이벌은 되었다. Not only but also지. 정치적인 지지자 뿐만 아니라 좋은 친구가 되었다. Not only A but also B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지. His rival became a good friend 먼저 오고 as well 쓰고 여기 뒤로 가고. 프랭클린은 유명하게 말했다. 적들은 근데 주관대 여러분에게 한번 호의를 베푼 적들은 이거야. 이거 사형식이야. IODO. 사형식이잖아. 자리 바꾸면 어떻게 돼? 얘는 for를 쓰는 애야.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알아둬야 돼. 자, 한 번 호의를 너에게 베풀어준 적은 원할 거야. 하는 것을 더 베풀어 주기를 원할 거야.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면, 바꾸기를 원하면, 라이벌을 친구로 만들고 싶으면 don't do 하지 마. 너의 라이벌에게 호의를 베풀지 마. 네가 호의를 베풀지 말고 대신에 요청해라. 너의 라이벌이 하도록, 너에게 호의를 베풀도록. 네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라이벌이 너를 도와주게 만들어야지 라이벌이 나한테 더 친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야. 다시 한번 마지막 문장. 만약에 너가 원하면, 라이벌을 친구로 만들기를 원하면 너의 라이벌이 호의를 베풀지게 하지 마. 호의를 베풀도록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말고 요청해. 너의 라이벌이 너에게 호의를 하도록 베풀도록 해라. 그리고 여기 봐봐. 이거를 여기 마침표를 없애고 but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어떤 구문이 되는 거야? Not A but B가 되지. Not A but B는 뜻이 뭐야? A가 아니라 B다지. 그러면은 똑같은 뜻이지. 너의 라이벌이 호의를 베풀게 하지 말고 너의 라이벌이 너에게 호의를 베풀도록 해라. 그렇게 되는 거고 여기 봐봐. 자, 여기 아까 for 내가 저 별표 친 거 어디 있었는데? 아, 아니, 그게 아니라 for 어디 있어? 아, 여기 for 있지? during을 바꾸면 안 돼 이 말이야. 이거 봐봐. 동안이란 거는 while 접속사야. 그러니까 주어 동사 오겠지. 근데 for이랑 during은 전치사야. 뜻이 똑같아. 어떻게 구분해? for 다음에는 숫자가 오거나 불특정 기간이야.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몰라. 근데 during은 특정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알 수 있어. 여기 봐봐. few days라고 나와 있지. 며칠 동안인지는 정확하게 몰라. 3일인지 4일인지 5일인지. 그래서 for를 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여기 s가 붙었잖아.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little이 아니라 few를 쓰는 거지. 여기까지 알아두면 되겠다.